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 요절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게 합니다. 어, 구 장 요절은 구 장 삼 절, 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 된 사람을 두고 누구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주님께서, 야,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그 부모의 죄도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아멘이죠. <laughs> 와, 이 주제 구 장, 예, 예, 요한복음 구 장 가지고 제가 예, 제 낮은 마음 명설교 이백구십이 번을 만들었더라고요. 아, 제가 어제 이렇게 들어봤는데 <laughs> 자화자찬이지만 명설교야. <laughs> 아, 첫째, 하나님의 관점과 인생의 관점은 완전히 다르다. 아, 인간들은 뭐 걱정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laughs> 걱정. 두 번째, 인간의 핸디캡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아, 나의 핸디캡 때문에 열등감 갖거나 억눌 필요가 전혀 없다. 셋째, 다른 사람의 핸디캡을 보고도 그, 어, 저 사람 무슨 죄 졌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 사람을 하나님이 크게 쓰시겠구나, 축복하고 기대해 줘야 되겠다. 아멘이죠. 그런 얘기가 에, 이 낮은 마음 명설교 이백구십이에 있는데, 아, 정말 그, 아, 명설교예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십 장, 에, 십 장 십 절에 아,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함이라. 아멘이죠. 아, 사탄 마귀에 억눌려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마음이 완전히 막 그 비참한 황폐한 상태에 있는, 그게 뭐 죽은 거나 마찬가지죠. 뭐 그 살았다고 하겠습니까? <laughs> 죽은 목숨보다도 더 비참한 인생들이 있잖아요. 예. 아, 그게 사탄의 노예가 돼서 그래요. 아, 그런데 주님은, 어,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생명을 얻도록 하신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내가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있느냐, 이건 주님을 그, 어, 오신 거예요. 어? 내가 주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거예요. 아멘이죠. 풍성한 생명. 아, 주님 우리에게 주기로 하시는 생명은 풍성한 생, 풍성한 삶. 아, 삶이 막 얼마나, 저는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얼마나 풍성한 삶을 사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아, 정말로, 어, 아, 예수님이야말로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행복을 주시는 분이다. 생명을, 생명. 주시는 생명은 뭐 영원한 생명, 참되고 완전하고 영원하고 강력하고 풍성하고 충만하고 생기가 넘치고 기쁨이 가득한 생명인 줄 믿습니다. 이 생명을 우리 다 누리기 원합니다. 그게 안 돼 있다 그러면 이건 아직 뭐 그, 어, 거듭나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아서 그래요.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아, 기도해야 돼요. <laughs> 성령 충만 주십소서.
아, 말씀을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 말씀이 막 그 풍성히 말씀 속에 사는 정도가 돼야 돼요. 아, 그리고 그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 충만하면 뭐예요? 그냥 뭐, 아, 좋다, 나 좋다 하면은 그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꺼져버려요. 아, 이걸 어떻게 나눌 것인가? 전도해야 돼요. 전도, 그, 유튜브 제가 이렇게 저렇게 권하고, 아, 구독도 하세요. 뭐, 그, 하죠? 그것도 그 말이 뭐 술술 나오는가요? 아, 에이, 이까짓 거. <laughs> 내가 뭐 들어 일어나? <laughs> 인간적으로는 <laughs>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내 얘기 듣고 저 사람이, 이야, 저거 문, 응? 목사 완전히 유튜브에 미쳤구만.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laughs> 그래도 저는 하여튼, 아, 이 최고의 복음, 최고의 생명이 들어있는 복음 진리를 그 무조건 저는 하여튼 뭐 누구에게나 <laughs> 뭐 아파트 우리 엘리베이터 그, 에서 만나는 사람들 뭐 저한테 뭐 의뢰 찾아오는 의뢰인들 뭐 창고인들 뭐 누구나 뭐 <laughs> 유튜브 자 하여튼 휴대전화번호 어, 교환하면은 무조건 유튜브 보내고 구독하세요. <laughs> 이제 이게 완전히 습관이 되고 완전히 훈련이 되니까 이제 뭐 어렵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제 내 말을 무시하는 경우는 좀 마음이 좀 그 기분 나쁘죠. 그럴 때 기분 나쁠 때 어떻게 하라 했어요? <laughs> 야, 기뻐하고 즐거워해! 하늘에서 네 상이 클 거야! 아멘이죠. 우리 예수님이 완벽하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완벽하게 말씀을 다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절대로 그 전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 충만이 왜 주어져요? 그 너 혼자 뭐 복 받으라고 그거 파묻어 놔버리면은 그거 완전히 뭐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야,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가 쫓아버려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런 일이 그 여러분들 일어나지 않도록, 예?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제 유튜브 주변 분들에게 자꾸 권하고 sharing 공유하고 그리고 구, 구독도 부탁하고 여러분들이 부탁하고, 아, 저도 어, 이 유튜브 듣는 분들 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주세요. 아, 이게 예의래요. 유튜버들의 예의랍니다. 어, 여하튼 그, 어, 풍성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아, 기도 뜨겁게 기도하고, 아, 막 말씀 속에 살고 <laughs> 아멘이죠. 제가요 이 유튜브를 원칙적으로 어, 하루에 하나씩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하니까 아, 얼마나 막 그 말씀을 연구하게 되고 <laughs> 그런 가운데 막 얼마나 풍성한 삶이 펼쳐지는지, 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면 다 이 그 복음 전도 유튜버들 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와, 정말 말로 다 못해요. 아, 풍성한 생명. 아, 기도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또 전도하고 그러면서 뭐예요? 아, 예배 찬송 막 그, 막 찬송이 성령 충만하면 막 찬송이 쏟아지는 거죠 뭐. <laughs> 배에서 생수의 강이 솟, 흘러 넘치듯이 막 찬송의 강물이 흘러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임하기 원합니다. 아, 그리고 희생해야 돼요. 그죠? 눈 하나 깜짝 않고, 예? 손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리고 나서 뭐 입 하나 뻥끗 안 하고 뭐가 되겠습니까? <laughs> 그까짓 거 못해요? 예? 입 하나 못 뻥끗 못하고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뭐, 예? 그런 사람은 복 받을 생각 말아야 돼. <laughs> 안 그래요? 그 뿌린 대로 거두는 거죠. 사람이 무엇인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Everyone reaps what he sows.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그, 그래서 이 성도의 기본적인 다섯 가지 의무가 기, 말, 전, 예, 희입니다. 기도, 말씀, 전도, 예배, 예배는 감사, 찬송, 희생, 섬김과 봉사. 이 다섯 가지 기본적인 의무를 다하면 권리가 주어진다. 의무를 다하고 <laughs> 권리를 찾자 그런가요? <laughs> 제 초등학교 때 그 학교 교훈이 의무를 다하고 권리를 찾자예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갔는데 그 딱 학교 그 교실 정면에 그렇게 써 있는데 저게 뭔 얘기란가? <laughs> 초등학교 일 학년이 뭘 알겠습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되니까 겨우 알겠던데, 아이고, 그걸 그 교훈을 왜 그렇게 만들었나 몰라. <laughs> 지금 생각하면 좋은 교훈이긴 한데 너무 어려운 교훈이죠. 초등학교 교훈으로는 조금 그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 여튼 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주님께서 십일 절, 어, 이 십 장 십일 절에서 뭐라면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아멘이죠. 아, 선하다는 건요, 희생하는 게 선한 겁니다. 예? 예. 희생 안 하고 그거, 그건 악한 거예요. 희생 안 하는 거는. 예? 뭐, 주님을 위해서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입 한번 뻥끗 안 하고 손가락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이거 악한 거예요. 예? 주님을 위해서 희생해야 돼요. <laughs> 그게 선한 거예요. 아, 심지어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예, 우리를 위해서 그 수난을 당하셨는데 우리가, 예, 그 정말 그, 예? 움직여야 됩니다. 안 그래요? 좀 힘들더라도 힘든 게 뭐 있어요? 어떤 그 파푸아 뉴기니아나 아프리카 뭐 이슬람권에 가서 선교하면 좀 힘들까? 뭐 국내에서는 힘들 게 뭐 있습니까? 국내에서 그, 어, 자꾸 힘을 합해가지고 그, 야, 우리도 한번, 어? 이 낮은 마음 명설교 가지고, 응? 그 파푸아 뉴기니아 한번 가자. 이런 때가 와야 되겠습니까? <laughs> 제 꿈이, 야, 이거 정말 명설교다. 또 자화자찬인데 우리 집사람한테 혼날 건데. <laughs> 이거를 영어로 누가, 아, 우리 애가 하려나. 하여튼 뭐 영어로 그 바꿔가지고 어, 만들, 그 자막으로 만들어야 될까? 하여튼 누군가 하여튼 영어로 이 설교를 이렇게 translate 하는, 그래가지고 막 전 세계 사람이 들어도 좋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너무 좋은 설교. <laughs> 뭐라고요? 뭐, 어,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이십칠 절, 십 장 이십칠 절은 뭐라고 했어요? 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를 따른다. 아멘이죠. 당연하죠. 양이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어, 주님을 따르는 게 당연하죠. 예? 그거 안 하면서 주님 믿는다고 한다면 그 사기꾼이죠. 예? 주님 음성도 안 듣고 주님 따르지도 않고 그러면 완전히 잃어버린 양 되는가요? <laughs> 아, 주님 너무 힘들게 또 찾아가게 만들지 말고, 예? 그 우리가 이 평소에 부지런히 그 기도를 해놓으면은 그 어려운 일 안 닥치고, 어, 평소에 손을 높이 들고 <laughs> 찬양하고 기도해 놓으면은, 어, 뭐 그 팔 안 아프게 그 막 밤새 막 손 들고 막 그 울며 불며 기도 안 해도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 아닐까요? 네. 아, 작년에 제가 정말, 아, 그 이루 말할 수 없이 막 마음이 눌리는 일이 있었는데, 아, 하나님이 저절로 딱 풀어주시더라고요. 야, 그거 제가 언제 한번 간증을 할 건데, 아, 굉장한 그 체험을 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야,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우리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서, 어, 야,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께 이렇게 저렇게 그 잘 보였기 때문에, 아, 이런 위기를 하나님이 면하게 하시는구나. 아, 정말 창피한 일 당하고 금전적으로도 큰 손해를 입을 뻔했는데, 아, 신기하게 하나님이, 아, 정말 그 문제가 해결되기까지 얼마나 제가 마음이 눌리고, 어, 답답하고 그랬는지 몰라요. 음, 구체적인 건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아, 그런데 하나님이 저절로 탁 풀어주셔. <laughs> 와, 참 너무 감사해요. 아, 근데 이제 제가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 그 위험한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작년에 조금 위험한 일을 하나 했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그 막 그, 아, 막 문제 꽉 막혀버렸어요. 그런데, 아, 그 일주일을 막 그 마음이 눌리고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지내는데 토요일 되니까, 아, 이게 하나님 딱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아이고 참. 어, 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를 따른다 그랬는데 이 팔 장 사십칠 절에 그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듣지 않는 거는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네. 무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거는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laughs> 요한복음 팔 장 중요한 말씀 많잖아요. 야, 너희가 내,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으니까 나를 죽이라는구나. 아, 예수님 말씀이 그 속에 머물러 듣고 믿고 머무르고 그 속에 사는 그런 경지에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원합니다. 아멘. 어, 그리고 십 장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예, 그러니까 뭐 삼위일체 근거된 구절이 딱 있는데도 삼위일체를 자꾸 막 그 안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아멘이죠. 어, 십일 장으로 넘어가서 십일 장 십이 장은 이제 그 마리아 마르다 오빠 나사로 죽은 나사로 살리는 얘기잖아요. 그랬을 때 사 절에 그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나사로가 이제 죽게 됐는데 죽었죠 뭐. <laughs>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해요? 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고 하나님의 아들로 영광을 얻게 하람이라. 아멘이죠. 하나님의 아들로 이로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람이라. 그리고 가서 죽은 지 나흘 된 그 썩는 냄새나는 시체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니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큰 영광을 받으셨어요. 아멘이죠. 우리 주님, 생명의 주님. 에, 불교 어, 그런 그 불교도 뭐 이제 조류가 좀 다르긴 한데 불교에서 아, 뭐 죽으면 끝이다, 아무것도 없어진다, 그런 그, 그 사상이 있더라고요. 그 성리학에서도 주자학의 완성자인 주희, 주희는 에이, 죽으면 혼백이 없어진다, 어, 그래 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불교는 그렇겠죠. 그, 어, 해탈한 사람들은 없어진다. 그렇지만 해탈 못한 사람들은 그 뭔가 남아가지고 계속 윤회하면서 고생한다. <laughs> 그게 불교 같아요. 해탈한 사람은 없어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잖아요. 여하튼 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막 그 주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나오잖아요. <laughs> 그 영혼이 있는 거죠. 예. 아, 그 주희가 뭐 어, 불교에 대항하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했다든가 뭐 그러면서 또 주자가례 해가지고 제사는 또 열심히 그 뭐 삼 년상 하고 뭐 제자를, 제사를 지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거는 그러면 뭐 혼백이 없어지는데 흩어져 버리는 뭐 들어 그거 합니까? 그러니까 야, 그건 예의다. 어? 조상에 대한 예의다. <laughs> 완전히 허례허식 아닙니까? <laughs> 그 조선 오백 년이 완전히 허례허식 속에서 허송세월하다가 망해가지고 일본의 노예가 돼버렸으니, 아, 우리 정신 차려야 되겠, 지금이라도. 아, 그 다음에 에, 어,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게 아니라. 아멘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아, 마리아 마르다가 막 그 예수님 음, 잘 안 믿으니까 야, 나, 나사로가 무덤 앞에서 막 그 불평불만하니까 예수님 말해, 야, 믿어야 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가서 어, 이십사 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 희생해야 돼요, 절대. 어, 그 다음에 이십오 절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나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원토록 보존하리라. 영생토록 보존하리라. 아멘이죠. 아직금 죽더라도 주님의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이죠. <laughs> 그 다음에 십이 장 이십육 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나를 따르라. 어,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있을 것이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주님이 함께 해주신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억이시리라. 이런 축복이 이천이십일 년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